자, 그럼 주택연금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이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바로 이 주택연금을 바로 대상 기관입니다. 이 주택금융공사에서 펴낸 홍보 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뭐 유튜버 분들께서 어, 어, 그 좀 편집을 해서 가공을 해서 홍보 영상을 좀, 어, 홍보 영상이 아니고 방송을 좀 만드셨는데, 저는 주택금융공사의 그 홍보 자료가 가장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이 공사의 홍보 대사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 노후의 로망 어떻죠? 따박따박 월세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그죠? 우리 어르신들 아마 이런 마음 다 누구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돈 어디다 써요? 우리 부부가 좀 용돈도 좀 쓰고, 그죠? 또 생활비도 쓰고 부부간에, 그리고 거기서 또 돈 좀 모아서 여행도 좀 갔으면 좋겠고, 그죠? 또 무엇보다 우리 손자 손녀 찾아오면 용돈도 좀 주고, 그죠? 이런 생활을 우리 나이 들면 다 노후에는 꿈꿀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까 조기 퇴직자들 때문에 원래는 육십 세 이상, 만 육십 세 이상만 가입 자격이 있었는데 만 오십오 세로 연령을 대폭 낮췄습니다. 그리고 어느 주택 소유자의 소유자나 그 배우자 한 분이 대한민국 국민이면 주택연금에 가입할 자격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십오 세 이상 청년과 어르신들이 집을 담보로, 그죠? 집을 담보로 자기 집에 평생 살면서 그리고 평생 연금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걸 국가가 보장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때요? 거주의 안정 플러스 생활의 안정까지 가져다주는 그러한 제도가 바로 주택연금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프로세스를 보시면 오십오 세 이상의 청년, 청장년, 또 어르신들이 주택금융공사에 이 주택연금을 신청하게 되면 심사를 거쳐서 은행에 보증서를 발급합니다. 그러면 은행은 다시 신청자에게 월 지급금을 지급하게 되는 그런 구조고요. 이 연금은, 어, 실제로는 대출입니다. 그죠? 대출을 상속, 그러니까 사망 후에, 그러니까 계약이 종료된 후에 갚으면 되는 그런 영모기지 상품이에요. 그죠? 우리 이 연금을 타는 동안은 뭐 갚을, 갚을 일이 없습니다. 이자에 대해서, 원금에 대해서도. 그래서 영모기지 상품인 것이고요.
그래서 현재 주택에서 계속 살면서 일정한 따박따박 나오는 현금 흐름을 원하시는 그러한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반면에 앞에는 저당권 방식이고요. 이번에는 신탁 방식입니다. 신탁 방식. 자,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신탁, 신탁 방식은 주택을 공사, 아까 주택금융공사죠. 이 공사에게 신탁하는 방식이에요. 즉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입니다. 실제 소유는 저한테 있는데 신탁하는 거예요. 위탁하는 거죠. 제 소유권을. 이 점 때문에 아마 아직은 많은 분들이 가입을 좀 신탁 방식에 대해서 꺼려 하시는데 사실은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부동산 투자자라고 서두에 말씀드렸는데요. 어, 부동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다가구 주택이라든가 또 어떤 상가주택, 또 어떤 고시원 건물 같은 거를 매수할 때는 대출을 좀 많이 받기 위해서 신탁대출을 이용합니다. 신탁회사에 마찬가지로 소유권을 위탁하는 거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 생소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단, 그냥 내 건데, 내 소유인데 공사에 소유권을 안전장치로서 잠시 위탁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점, 가장 큰 장점은 저당권 방식과 달리 배우자가 안정적으로 주택연금을 승계할 수 있어요. 이거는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주택에 대한 보증금 있는, 보증금 있는 임대차, 즉 전세가 가능합니다. 이 둘 다 그 저당권 방식에서는 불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자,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자, 연금 승계 할 때 배우자에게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자, 보시면은 이 저당권 방식의 경우에는 배우자가 자녀 등 공동상속인의 상속인의 동의를 얻어서 주택 소유권을 백 퍼센트 확보 후에 주택연금을 승계하는 것이 가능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상속, 어, 사망하게 되면은 보통 배우자 그리고 자식들에게 상속권이 일 대일로 똑같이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일부 자녀들이 반대할 수가 있죠. 어? 내, 내, 내 자산인데 엄마가 또는 아빠가 내 자산을 다 가져가서 내 상속분을 침해하면 어떡해 하는 자녀들도 있을 수, 있을 수가 있죠. 일부. 그죠? 실제로 그런 일도 많이 벌어지고도 있고요. 자, 이러한 그 단점이 있기 때문에 신탁 방식이 되면 어때요? 배우자만 우리가 지정하면 돼요. 상, 수익자로서. 그래서 공동상속인의 동의나 별도의 등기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주택연금의 자연스러운 승계가 가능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뭐라 그랬어요? 보증금이 있는 저당, 저당권 방식에서는 보증금 있는 임대차가 불가하고 보증금이 없는 월세만 가능해요. 반면에 이 신탁 방식에서는 어때요? 보증금이 있는, 즉 전세도 가능한 거고요. 또 다만 이 보증금은 우리가 직접 받는 것이 아니고 공사가 지정하는 은행에 예치하게 됩니다. 물론 거기서 나오는 이자도 지급받죠. 자, 그래서 저당권 방식에서는 어때요? 상속인의 동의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자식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우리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나와 함께 백년 해로해준 배우자에게 내 이 연금을 승계하고 싶은데 자식 눈치를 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바로 그런데 그에 반해서 이 신탁 방식은 어때요? 그냥 사후 수익자로 지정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주 편하게 자식 눈치 보지 않고 배우자에게 연금을 백 퍼센트 승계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아주 큰 장점이죠. 자, 물론 저당권 방식, 신탁 방식 둘 다 배우자에게 또 연금 수령액이 동일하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 왜? 우리 국민연금을 비롯해서 다른 연금제도는 어때요? 그 수익자가 사망하게 되고, 되고 되면 그 상속자에게, 배우자에게 보통 뭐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런 식으로 그 연금의 수령액이 줄어들게 되죠. 반면에 주택연금은 백 퍼센트 동일하게 돌아가실 때까지 주어진다는 점, 아주 큰 장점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주택연금의 가입 조건 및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세분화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공시가격은 구억 원 이하의 주택 소유자예요. 공시가격이 구억 원입니다. 시가가 아니고. 그래서 부부합산 기준으로 구억 원 이하의 일 주택, 일 주택이어야 하고요. 물론 다주택자도 가능한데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그 합산액이 또한 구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합산해서 구억을 초과했다. 그러면 삼 년 이내에 비거주 일 주택을 처분하는 것을 조건으로 역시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 구억 원, 지금 현재는 공시가 구억 원 이하지만 현 정부에서 십이억 원 이하로, 십이억 원 이하로, 이하죠. 이하로 추진한다고 했죠. 저는 뭐 더 높여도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거주 조건이 붙고요. 실 거주의 안정도 중요하죠. 노후에는 특히. 그리고 방식으로는 근저당권 방식이 있고 신탁 방식이 있더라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실제 거주, 거주의 안정입니다. 그리고 공시가격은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이나 주거용 오피스텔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주택은 뭐예요? 단독, 단독주택도 되고요. 다가구 주택도 되고요. 아파트도 됩니다. 그래서 아마 단독주택이나 이런 다가구 주택들은 어, 층이 또 일 층, 이 층 또는 삼 층까지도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한 층을 신탁 방식으로 하게 되면 전세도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그죠?
자, 다음 지급 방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종신 지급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인출한도 설정 없이 평생 매월 연금 형태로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이 지급 유형에 따라서 각각 정액형과 초기 증액형 그리고 정기 증가형이 있는데요. 이 정액형은 평생 동안 동일한, 평생 동일한 금액을 수령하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현재 보면 칠십 퍼센트 이상, 현재 가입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 대다수가 가입해 계세요. 제가 볼 때는 아마 육십오 세 이상의 현재 어르신으로 분류되는 그분들에게는 이 정액형이 좀 유리한 방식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초기 증액형의 경우에는 어때요? 가입 초기 선택한 기간, 즉 삼 년, 오 년, 칠 년, 십 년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정액형보다 많이, 또 그 이후에는 정액형보다 조금 덜 수령하는 방식이, 방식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즉 현재 뭐 좀 투병 중이어서 돈이 좀 많이 들어간다거나 또는 대학생이나 대학원생 자녀가 있다거나 할 경우에 이런 초기 증액형을 선택하면 도움이 되겠죠. 자, 다음으로 정기 증가형은 어때요? 이거는 삼 년마다 사 점 오 퍼센트씩 일정하게, 삼 년마다 사 점 오 퍼센트씩 일정하게 증가한 금액으로 수령을 받는 거예요. 이 경우는 어때요? 좀 젊은 나이에 은퇴하신 분들, 조기 은퇴하신 분들 중에서 좀 현금 자산이 부족한 분들은, 즉 오십오 세에서 한 육십오 세 그 사이 분들이 가입할 경우에 삼 년마다 이런 정기 증가형으로, 증가형으로 하면 좀 젊은 때는 좀 다른 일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도 좀 다른 일도 좀 하시면서 하다가 점차로 나이가 들면서 아무래도 일하기가 불편하시니까 나이 들면서 조금씩 증가해 나가는 방식도 괜찮, 좋겠죠. 그죠? 또 종신 혼합 방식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일, 인출한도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출한도의 오십 퍼센트인데요. 그 안에서 수시로 찾아 쓰고 나머지를 연금 형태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인출한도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의료비, 교육비, 또 임대차 보증금 반환, 주택담보대출 상환 등의 용도로 사용하기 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즉 현금 자산이나 현금 흐름이 좀 부족한 분들은 이런 종신 혼합 방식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집값이 올라도 수령액은 동일하고요. 집값이 내려가도 수령액은 동일합니다. 이것은 장점이자 단점이 됩니다. 자, 집값이 올라도 수령액이 동일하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어, 이상하다 해, 하세요. 그래서 집값이 오르는 상승장에서는 해지하는 건수가 늘어나는 거고요. 반면에 집값이 내려갈 때도 내려가도 수령액이 동일해요. 그래서 집값이 한창 올랐고 하락이 막 시작한 현재 같은 시점에서는 당연히 가입 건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내려가도 동일하니까요. 그죠?
자, 그리고 다른 방식도 한번 보실게요. 어, 대출 상환 방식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집을 사실 때 대출을 끼고 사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에게도 어, 예전에는 안 됐었는데 어, 이번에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담보주택을 담보로 대출받는 금액 중 잔액을 상환하는 용도, 잔액을 상환하는 용도로 해서 상환하고 나머지를, 나머지 부분을 평생 연금으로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우대지급 방식이 있어요. 이 우대지급 방식은 어, 기초연금 수급권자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연금을 이미 받으시는 분들이 있죠. 삼십만 원씩. 자, 그래, 그분들에게, 그분들 중에서 주택이 있는 분들, 즉 공시가 일억 오천 미만의 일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에게 해당이 됩니다. 자, 이분들에게는 어때요? 아무래도 좀 서민층이시니까 종신지급 방식보다도 더 많은, 더 많은 월 지급금을 지급합니다. 일종의 뭐 사회보장제도가 더해진 거죠. 자, 그리고 우대원합 방식의 경우에는 인출한도를 일부 또 설정하는 경우고요. 자, 그래서, 어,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 우대지급 방식은 일반 주택연금보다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더 높이 월수령액을 높게 받을 수가 있고요. 또 가입 후에 주택을 만약에 취득한 경우에는 이제 일반형 주택연금으로 다시 조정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주택연금, 주택담보대출이 있어도 오케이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또 이런 우대 방식은 어때요? 기초연금 수급권자의 경우 공시가격 일 점 오억 원 미만, 그리고 연금 우대율이 이십일 퍼센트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지급금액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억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에 대해서 주택에 대해서 해당되는 거고요. 구억 원을 초과하면 어떻게 되냐? 그럼 구억 원으로 보는 거예요. 구억 원까지로 보고 지급금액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뭐 미래 위험을 예측하여 산출하는데 자세한 것은 뭐 우리가 뭐 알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연령과 집값이 높을수록 연금 수령액도 높아진다는 것, 그리고 부부 중에 적은 나이를 기준으로 뭐 예를 들어서 칠십삼 세와 칠십 세 배우자라면 칠십 세 분을 기준으로 연금 수령액이 결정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만 우리가 연금을 받다가 이혼을 하시게 되면 그 이혼한 배우자에게는 수령되지 않아요. 그리고 재혼할 경우에는, 재혼할 경우에는 재혼한 배우자도 수령이 안 됩니다. 안타깝지만. 그래서 좀 배우자가 좀 부부가 백년 해로를 정부에서 권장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연령이 높을수록 또 집값이 높을수록 유리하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례로 어, 그럼 과연 어느 정도의 금액을 지급받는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어, 가장 우리 평균적으로 지금 보면 한 칠십 세, 칠십이 세 그 사이가 가장 많이 가입해 계시거든요. 그래서 칠십 세 분들의 경우에 삼억 원 주택은 구십이만 육천 원을 현재 수령하실 수 있고요. 오억 원 주택의 경우에 백오십사만 삼천 원, 칠억 원부터, 칠억 원부터는 이백만 원이 넘어서네요. 칠억 원 주택의 경우에 이백십육만 원이고요. 구억 원 주택은 약 이백칠십오만 육천 원입니다. 구억 원부터는 똑같죠. 자, 그리고 우대지급 방식을 볼까요? 우대지급 방식의 경우에는 이제 영 점 칠억 원, 그러니까 칠천만 원의 경우에는 이십사만 원, 칠십 세, 칠십 세 기준으로 이십사만 원, 그리고 일억 삼천만 원의 경우에 사십오만 원, 일억 구천만 원의 경우에는 육십일만 원입니다. 뭐 나름대로 그분, 이분들에게는 굉장히 그래도 쏠쏠한 그러한 수령액이 될 수 있겠죠.